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환수가 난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환수와 난주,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환수와 난주. 오늘 그 이야기하는 중심은 협회계 난주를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협회계 난주. 협회계 난주의 개념은 아시죠? 일본에서, 우리나라도 비슷하긴 하지만요. 품평회를 목표로 하는 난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일본 난주, 그거를 보시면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고기를 키우는 거하고는요, 좀 다를 겁니다. 일반적인 금붕어 키우는 거랑은 좀 다르고, 좀 더, 좀 무식하게 얘기하면 많은 노가다, 이제 이런 걸 좀 필요로 하는데, 그럼 이제 일반적인 금붕어를 키울 때하고 이 협회계 키울 때하고 서로 접목을 시키면 굉장히 좋은 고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고요. 특히 이제 번식, 브리딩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브리딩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좀 숙지하는 게 필요하죠. 번식에는 대단히 중요하다. 대단히 중요한 일종의 기술입니다. 기술. 예. 보통 이제 난주를 하는 분들한테 맨날 뭐 해요? 물어보면은 맨날 하는 게, 맨날 뭐 하냐 그러면 맨날 환수. 예. 맨날 하는 게 환수입니다. 먹이 주는 게 아니고요. 맨날 환수합니다. 왜? 이유가 뭘까? 환수하는 이유는, 환수 이유는 브리딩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단순해요. 1번, 물이 오염됐으니까. 물이 더러워서. 당연하죠. 깨끗한 데 갈아줄 이유가 없죠. 2번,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서.
또 하나 있어요. 3번. 요거는 조금 더 다른 얘기지만 번식을 위해서. 예. 자, 이런 건데 일단 여기 물이 더러운 거, 이거는 사실은 뭐 그다지 뭐 옳은 표현은 아니에요. 브리딩 하는데 물이 더럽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 더러운 기준을 알아야 되죠. 더러운 기준. 이거는 전에서 얘기한 것 같은데 뭐 이거는 뭐 기본 패스. 이거는 이거 뭐 브리딩 하는 사람이 뭐 물 더럽다 이거서 하는 거는 이거는 자격이 없음. 예, 이거는 패스하고. 자, 성장 촉진. 오늘 하는 포인트예요. 오늘의 중요 사항이죠. 번식. 번식은 뭐 일종의 자극이죠. 예, 요거는 뭐 나중에 얘기할 때가 있겠고. 오늘의 중요한 포인트, 성장 촉진입니다. 성장 촉진. 네. 성장 촉진이 난주를 환수하는 거, 환수와 난주의 관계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럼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쭉 있는데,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이 성장 촉진인데, 성장 촉진을 하는 일단 조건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성장 촉진의 조건 1번. 요것도 제가 이야기 많이 한 것 중에 하나인데, 넓은 공간. 현실로 따지면 큰 수조겠죠. 예. 최소 1200. 당연히 공간이 넓은 거 왜 필요할까요? 넓은 공간. 당연한 거죠. 운동. 그리고 공간에 맞추는 성장. 고기는 이 자기가 사는 공간에 따라서 몸 크기를 조절한답니다. 그래서 공간에 맞추는 성장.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 기르다가 고기가 커지면 수조를 바꾼다. 예, 뭐 상식적인 말 같지만 실제로 고기를 크게 키우려면 수조가 먼저 큰 게 있어야 됩니다. 썰렁하게 있어야 고기가 무럭무럭 자라죠. 두 번째는 운동. 요것은 이제 급이랑도 상관이 있는 건데, 많이 먹으면 뭐해요? 넓은 데서 운동을 해야죠. 그러니까 많이 먹고 운동을 하고 넓은 공간에서 있으면 몸도 크고 그러면 고기가 커져요. 그래서 1번 넓은 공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성장을 촉진하려면 뭘 하냐면, 잦은 환수. 환수가 잦으면 성장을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환수를 하면 자극을 받거든요. 자극을 받아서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환수하면 뭐해요? 환수 후 똥 싸죠. 똥. 얘네들 꼭 환수하면 똥 싸. 그 다음에 뭐해요? 잘 먹어요. 네. 새물이 들어가서 고기를 자극해서 장을 뭔가 자극하나 봐요. 그러면 거기서 애들이 장운동이 활발해서 그런지 똥을 쭉쭉 싸고, 비었으니까 어떻게 해요? 잘 먹죠. 잘 먹으면 어떻게 해요? 많이 크죠. 뭐. 예, 잦은 환수는 자극을 주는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이게 있어요. 정말 자주 환수를 했어요. 환수를 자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일단 길이 성장을 한대요. 길어지는 거죠. 길어진다. 뭐 쉬운 말로 하면 키가 큰다? 뭐 이렇게 하면 말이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사람도 그렇지만은 좁은 데보다 넓은 데 있으면 좀 더 이렇게 쭉쭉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길이 성장을 합니다. 길이 성장. 환수를 많이 하면, 환수를 자주 하면. 예. 근데 이게 길이 성장을 하고 이제 쑥쑥 크잖아요. 이게 빨리 크니까 빨리 큰다. 근데 자, 우리 잠시 사춘기 때, 지나온 사춘기 때 생각해 봅시다. 이때 뭐 남자도 그렇지만 여학생들 같은 경우 특히 살이 튼다. 아시죠? 무릎이나 막 그런 데 살이 트잖아요. 예, 살이 막 터서 이렇게 막 뭐 생기는 거 있잖아요. 흉터 같은 거. 살이 찢어지는 거라 하더라고요. 빨리 크니까 이 살이 터요. 근데 고기는 살이 속에도 있고 밖에도 있고, 요 살을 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비늘이 튼다? 이것은 불규칙한 비늘. 이거는 일반 금붕어는 잘 몰라요. 오란다나 이렇게 등핀이 있는 고기는 모르고요. 난주같이 등핀이 없이 정제된 고기들은 보면, 자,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쓰면 이 부분 여기가 반짝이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반짝반짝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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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린 같이 보이는데 이게 살이 튼 거예요. 이 부분이. 예. 그러니까 길이 성장을 하면 길어지는데 밥 많이 먹으니까 빨리 크고 그러니까 거기다 살이 트네. 예. 비늘이 불규칙하게 나죠. 살이 자 이렇게 있는데 살이 더 빨리 찌는 거야. 그러니까 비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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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야 되는데 이게 더 팽창을 해버리니까 얘가 차분히 자라야 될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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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나중에 막 메꿔지고 메꿔지고. 덧니? 이런 거 아시나요? 덧니가 왜 그래요? 이를 뽑을 때, 저 어릴 때 이 뽑기 싫어갖고 도망가 다니고 그랬는데 이를 뽑을 때 제대로 빨리 안 뽑아주면은 거기에 이빨이 잘못 자라니까 원래 유전도 있긴 하겠지만 이런 식하고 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길이 성장 빨리 커지는데 빨리 큰 만큼 너무 빨리 키우면 살이 튼다. 즉 폭풍 성장시키면 잘 될 것 같죠? 안 그래요. 많이 먹는 만큼 운동도 많이 시켜야 되고 하는데 거기에 아주 숨어있는 여러 가지 어떤 테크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테크닉. 그게 어렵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게 막 몸이 빨리빨리 크잖아요. 근데 운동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 이게 막 이렇게 좀 있으면 좋겠거든. 그죠? 근데 이게 운동을 많이 하면 이게 잘 안 붙어요. 응? 왜 안 붙을까? 이것도 결국은 살인데. 살이 찔 틈이 없단 말이죠. 예. 여기까지 붙을 살이 없고 여기로 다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는 크는데 길쭉길쭉하게 쑥 좋은데 내가 원하는 그런 난주 느낌이 좀 안 나온달까? 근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잦은, 너무 여기다 쓸게요. 여기다 이렇게 하고 너무 너무 잦은 환수는 자극을 줘서 잘 밥도 먹고 쭉쭉쭉 크지만 살이 트고 살도 안 붙고 머리 혹도 잘 안 붙는다. 이런 거죠. 이해가 되세요? 또 이해하시면 되죠. 뭐. 키 크는 만큼 살 안 붙잖아요? 사춘기 때? 예, 그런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3번. 느린 환수라고 할까요? 느린 환수. 이거는 조금 반대일 거예요. 느린 환수는. 느린 환수가 되면 일단 뭐냐면 청수가 되죠. 예. 이거 퍼런 거 아니에요. 좋은 청수가 돼요. 이 청수가 되면, 청수가 뭐냐면 청수는 먹이죠. 식물성 플랑크톤이니까. 자, 그러면 얘는 노상 배가 안 고파요. 평소에 배가 부르다. 배가 부르다? 배가 안 고프다. 이게 더 맞겠다. 그죠? 예. 평소에 배가 안 고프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먹이를 과하게 먹지 않는다. 과하게 안 먹는다. 아마 이거 느끼셨을걸요? 청수에서 키우시는 분들 보면 고기들이 먹이를 그렇게 먹지 않습니다. 뭐 경험 안 해보셨을 수도 있지만 대체로 맑은 물에 있을 때 고기들이 먹이 먹는 그 속도와 청수에서의 먹이 먹는 속도가 달라요. 예, 천천히 먹어요. 배가 안 고프니까. 그래서 참고로 청수에서 키울 때는 사료를 부상성이 좋아요. 왜냐면은 이 침강성 줬다가 얘가 안 먹은 거를 모르고 놔둬서 물이 더 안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잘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돼요. 자, 근데 평소에 배가 안 고프다, 먹이를 과하게 안 먹는다. 여하튼 얘는 어때요? 느긋해지죠. 살이 어떻게 돼요? 살이 찐다. 또 있어요. 이게 맑은 물에서 고기 움직이는 거하고 청수에서 움직이는 거랑 다릅니다. 청수는 안정돼 있어요. 안정. 뭐? 정서 안정이랄까? 네, 난주의 정서적 안정. 왜? 눈앞에 안 보이니까. 보이는 게 없잖아요. 푸르스름 해가지고. 그러니까 정서적 안정이 되고, 그냥 입만 벌리면 그 플랑크톤 입으로 들어오니까 적당하게 살찌고 느릿느릿하니까 살이 적당하게 찌죠. 적당하게. 그러면서 먹는 게 또 먹이도 먹어요. 고기가 금붕어가 먹이를 안 먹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생겨요? 육류도 잘 발달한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리고 여기서 좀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운동을 적게 하기 때문에. 이거 잊으면 안 돼요. 넓은 공간. 같은 넓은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예. 운동을 적게 하기 때문에 꼬리가 좋다. 꼬리가 좋다. 헤엄을 많이 치면 꼬리가 오므라들겠죠? 아무래도. 허리가 얇아지겠죠? 아무래도. 이해하시겠어요? 맑은 물에서는 맑기 때문에 운동량도 많아지고 먹이 찾아다니고 활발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들이 헤엄을 자꾸 자꾸 치니까 몸은 길어지고 점점 점점 뭐 슬림해지겠죠. 예. 아, 고기 건강해요. 근데 내가 원하는 난주는 난 요렇게 하면 좋겠는데, 아, 그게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는 요런 게 있죠. 그러면 잦은 환수가 좋으냐, 느린 환수가 좋으냐. 여기에서 나오는 게 이것이 노하우죠. 어떤 노하우? 개인적 노하우예요. 개인적인 노하우. 어떻게 가르쳐 줄 수 없는 거예요. 이게 기본기입니다. 예. 언제 먹이를 적게 주고, 언제 환수를 해주고, 언제 물을 맑게 하고, 그런 거 있죠. 수조는 얼만큼 커야 되고, 그거를 내 환경에 맞게 하나하나 하는 거죠. 요즘 뭐 고기 열심히 만드는 분들 많이 계신데 뭐 잘 만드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걔네들이 제대로 만들어지는 거? 그 정도까지는 이제 어떤 공간 때문에, 만드는 공간 때문에 한계가 있는데, 뭐 저도 욕심껏 못해서 뭐 그 마음은 알지만, 정말 제대로 만들려면 큰 공간에서 환수의 양과 먹이 양을 조절해 주는 거. 그랬을 때 체형과 뭐 기타 등등의 내가 원하는 것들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난주는 이 환수로 만들어지는 거라서 환수를 어떻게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게 참 재밌는 게 좀 극과 극인 거예요. 환수가 잦으면 이런 거 있고, 아까 뭐 환수 자주 하면은 뭐 살이 튼다 뭐 하는 거 있었는데, 느리게 하면은 살도 안 터요. 근데 그게 무조건 안 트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간극을 내가 이해하고 조절해주고 그런 것이 노하우가 되는 거죠. 알려주기 힘든, 안 알려주는 게 아니고 알려줄 수가 없는, 왜냐하면 다 다르니까 상황이. 예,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좀 경험이 많은 분들이 이제 초보분들이 이제 뭐 질문을 하잖아요. 그러면 참 답변하기가 너무나 어려워요. 기본부터 얘기를 해줘야 되고 기본을 알면은 안 할 답변인 질문인데 기본을 모르니까 단편적인 질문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질문에 대해서 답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환경을 모르니까. 질문하는 분의 환경을 모르니까. 여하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난주, 환수하고 난주와의 어떤 관계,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이제 어쨌든 환수를 자주 하는 분도 계시고, 뭐 천천히 하는 분도 계시고, 뭐 다양하게 계시겠죠. 근데 이제 언제 어떻게 해주는지 요거에 대해서 또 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 환수 방법? 환수 방법. 제가 책에는 어떻게 써 있냐면요. 월별이라고 써 있거든요. 근데 요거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세요. 수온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월이나 뭐 1월이나 2월이나 수온이 중요한 거지 달수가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보죠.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자, 이러면 이렇게 되면 이게 제일 간단할 것 같아요. 그때 한번 했으니까. 봄은 한 15도 정도로 보죠. 15도에서 20도 정도로 보고요. 여름은 20도에서 한 30도 정도로 보고, 가을은 어디 보자. 20도에서 한 25도로 볼게요. 겨울은 0도에서 10도로 봅시다. 자, 이거죠 뭐. 그러면 겨울에는 환수 한 달에 0번에서 1번, 횟수는 이제 양은 한 20% 이내. 봄은 15도 20도니까요. 한 번에서 두 번? 아, 이게 주구나, 주. 아, 여기는 주니까 일주일에 한 번이라고 쳤을 때 4번, 4회에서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한 4회에서 한 6회쯤 잡을게요. 15에서 20도니까. 이때는 한 30에서 한 50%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온도. 여름 여름이라면은 이제 한 평균 한 25도, 20도로 되겠나, 여름이? 그죠? 이건 좀 잘못됐다. 한 20, 한 5도로 보죠. 예. 여름에는 한 일주일에 이게 한 번에서 두 번, 한 세 번으로 볼까요? 예. 세 번으로 봐가지고, 그러면 3, 4, 12, 10번? 매일 할 수도 있는데, 한여름에 25도 정도는 매일 하거든요. 그러면 일주일에, 너무 비인간적이다. 일주일에 세 번 잡아서 3, 4, 12, 한 12번에서, 10번에서 한 15번 합시다. 예. 품평이에요, 품평이에요. 몇 프로? 여기는 적어도 80에서 100%죠. 심지어 200%도 가능해요. 네. 이런 경우도 있죠. 여름이 그래서 이게 여름은 언제부터 가요? 6월부터 8월까지. 6, 7, 8, 어? 너무 적은데? 6, 5부터 잡을까? 6, 7, 8, 9까지 잡을까? 예, 하여튼 이렇게 돼요. 가을이다. 가을에는 이때도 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한 세 번, 3, 4, 12. 이때도 한 번, 두 번, 두 번 잡읍시다. 두 번에서 8, 8번. 한 8에서 한 10회 정도 합시다. 예. 이렇게 해서 이때 한 50에서 한 80% 가능하죠. 예. 이 정도로. 이렇게 대략 저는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보통 요즘 같은 때, 요즘 어때요? 10도잖아요. 10도인데 하백노리는 지금 15도 정도 되거든요. 히터를 틀었어요. 왜냐면 결로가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뭐 깨울 때도 됐으니까. 그래서 요즘 이제 막 알 낳고 그러는데 15도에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20에서 30% 정도 합니다. 환수를. 예, 그렇게 애들 이제 고기 봐가면서 뭐 먹이도 안 주니까, 예, 그렇게 되죠. 겨울에는 질문 많이 하시는데 할 필요가 없어요. 오염원, 이때는 오염원이 없잖아요. 오염원이 없어요. 사실 있어요. 근데 뭐냐면 청수를 먹고 이게 청수똥이 생기거든요. 청수똥이 생기는데 이게 이제 얘네들이 청수를 먹고 싸요. 그럼 신기하게 아주 그냥 새카맙니다. 여하튼 그래서 이게 환수할 때가 있죠. 예, 요 사이 뭐 예를 들어 이제 한 1월, 지금 2월 되죠. 좀 있으면 2월 달에 이제 한번 환수를 한 20% 정도 하셔야 될걸요. 20%. 요거 바닥에 이거 뭐냐면 똥 치우는 거예요. 똥 치우기. 이거를 이제 일으키기라고 하죠.
난주 일으키기. 한 20% 이제 그 찌꺼러기, 예, 똥 그런 거 딱 빼고 샘물 살짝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요게 환수하는 방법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뭐 어떻게라, 물이 어떻게 오염됐나 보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냥 온도 맞춰서 고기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보는 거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러니까 고기를 잘 관찰하고, 사실 제가 요즘에 이제 풀을 좀 키우는데, 풀을 키울 때 제일 중요한 게 물 주기더라고요. 고기도 물 갈아주기가 중요한데 언제 물을 줘야 되는지를 아는 게 참 어려워서 요즘에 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풀을 잘 보죠. 너무나 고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생물은 그 비슷한 것들이 서로 공통점이 당연히 있나 봐요. 그렇게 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여하튼 여러분들도 고기를 잘 이쁘게 만드시려면 고기를 잘 보시고 물을 어떻게 갈아줄까 그걸 잘 보시는데, 모르겠다. 그 이제 화원에 가면 써 있잖아요. 얘 물 어떻게 줘요? 그래서 뭐 얘는 열흘에 한번 흠뻑 주시고요. 얘는 뭐 5일에 한번 흠뻑 주시고요. 뭐 얘는 저면 관수하시고 뭐 뿌려주고, 말은 알겠는데 그거 언제 어떻게 하냐고. 무조건 거기서 하란다라면은 애들이 대체로 오는 게 과습이잖아요. 신경 안 써버리면 말라 죽기도 하고. 예, 특기가 고기 풀 죽이기였는데, 이번에 좀 한번 그걸 좀 고쳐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걸 잘 하세요. 그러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상당히 어려운 것을 하고 굉장히 중요한 것을 했습니다. 감히 말씀드리건대, 오늘의 내용이 난주의 모든 것이에요. 난주 만들기의 모든 것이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이 안에 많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노하우가 있는데 그거를 본인이 다 자기 스타일로 깨우쳐야 돼요. 그래서 품평회 가면은 다 다른 느낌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재밌죠. 똑같은 치어를 나눠주고 똑같이 만들어도 나중에 다 달라요. 크기야 뭐 상황 따라 틀리지만 예를 들어 같은 실력에 있는 분이 같이 했다 하더라도 틀립니다. 그게 너무 재밌는 거죠. 그래서 이 난주를 하나 알게 되면 다른 게 눈에 안 들어오죠. 그리고 다른 고기를 해도 쟤를 어떻게 만들어 볼까 해서 올해 이제 강호금을 제가 진짜 한 10여 년 만에 다시 브리딩을 하는데, 이놈들을 어떻게 만들면은 기존의 그런 그 양어장 고기랑 다르게 만들 수 있을까? 그거를 한번 생각하고 있어요. 좀 재밌습니다. 좀 피곤한 게 좀 흠이긴 한데. 여하튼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서 겁내지 마시고요. 잘 하셔서 재밌는 난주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먹이에 관해서 말씀드릴게요. 먹이는 뭐 환수보다 하나도 안 중요하니까 약간 중요한가? 이상 하백이었습니다.